네, 안녕하십니까. 자, 휴림 로봇이 액면 병합 이후에 좀 바닥을 만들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뭐 제가 이제 오래전에 찍어 드렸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액면 병합 이후에 조금 이제 쉬어가는 흐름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왜냐면은 액면 병합을 했으면은 분명히 최대주주 지분이 흘러 들어오고 스며 들어올 시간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휴림 로봇 하면은 뭐 이 최대 주주 회장이랑 뭐 회장 밑에 있는 자녀라든지 해가지고 뭐 또 깡패랑 연루가 되어 있니 안 되어 있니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지금부터는 그런 내용이 이제 의미가 없어졌고 휴림 에이텍을 통해서 이제 합병되고 하면서 분명히 뭔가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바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내용과 합쳐져서 지금 호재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 호재가. 근데 많은 분들이 잘 몰라요. 왜냐면은 휴림 로봇 요거 지금 주가 이렇게나 많이 빠졌고 잘 가는 종목 너무나도 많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로보, 로보스타 등등등 뭐 SPG 시스템 뭐 이런 거 해서 정말 많은데, 요런 종목들 말고도 휴림 로봇에 이제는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생겼다고. 그게 뭐냐면 바로 이제 이 휴림 로봇이 사실은 삼성을 주 고객사로 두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신가요? 삼성 말고도 포스코라든지 대기업 위주로 이 산업용 로봇을 납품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그 말이 뭘까요? 그쵸? 지금 산업용 로봇이라든지 요거 AI 뭐 관련해서 얘기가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AI 반도체 칩 개발해서 산업용 로봇에다가 바로 적용 만들기 오케이 되면은 휴림 로봇 바로 떡상입니다. 요런 대박 호재를 숨겨놓고 있는데 그와 관련된 내용이 이제는 나올 때가 되어 간다라는 거. 그걸 저는 수급과 지금 나오는 내용들 종합해보고 그리고 리포트 나온 내용 보면서 바로 깨달았어요. 아, 이거 엄청나게 올라가겠구나. 느낌이 오더라고. 자, 그 내용들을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뒷부분에 제가 요 리포트에서 지금 나와 있는 대박 재료가 어떤 식으로 나올 건지 말씀을 드릴 건데, 결국에는 내용 나오고 나면은 항상 제가 뭐라고 하죠? 늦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기사가 나올 때쯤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주가가 오른 상황일 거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미리미리 좀 알고 받아보고 대응을 하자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자, 그 내용 지금부터 출발을 좀 해볼게요. 자, 일단은 뭐 휴림 로봇 투자 환기 종목 탈피 26% 급등. 참 명분은 좋다, 그죠? 환기 종목 탈피. 자, 근데 환기 종목 탈피라기보다는 뭐 이번에 이제 인수합병이 되면서 인수가 되면서 어찌됐거나 이 캐시카우 역할하는 부분들이 생겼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요 부분은 언젠가는 떨어질 내용들이었다. 휴림 로봇은. 왜냐면은 어차피 삼성 쪽에 납품하고 포스코 쪽 납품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쭉 여기 내려보시면은 뭐 일단은 상장 폐지 징후가 있었다, 뭐 없었다, 뭐 이런 내용 나오는데 사실 요거는 여러분들 겁주기 위한 내용일 뿐이지 중요한 내용이 하나도 아니에요. 이 기업이 지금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요렇게 흘러왔다, 안 좋았다, 그건 이미 차트에 다 녹아 있습니다. 내려와 있잖아요. 그럼 지금부터 이 지금 내려온 상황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 지켜보셔야지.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지금 삼성 엔비디아가 HBM 요거를 이제 엮어서 같이 간다. 뭐 젠슨황이 사인도 하고 했죠. 자, 근데 휴림 로봇도 그에 맞춰서 지금 조금씩 변화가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잘 몰라요, 이 내용을. 왜냐면은 이 휴림 로봇이 삼성에 납품한다는 것조차 모르시는 분들 너무 많더라고. 그냥 떨어졌으니까 로봇 주니까 잡았다, 뭐해서 잡았다, 이런 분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 확실한 내용을 따지면은 휴림 로봇이 삼성 쪽으로 납품하고 있고 HBM 개발되면은 요거 넣어가지고 삼성 엔비디아 합작품 나오면은 휴림 로봇 떡상, 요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시나리오 중 하나거든요. 물론 이 시나리오대로 가진 않겠지만 그것 말고도 지금 엮여있는 종목들은 많아요. 자, 보시면은 여기 잠깐만요, 지우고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휴림 로봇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이라고 돼 있죠. 여기 안에 포스코 말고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기업이 하나 둘 엮여 있다고. 그래서 이 휴림 로봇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다시 나올 겁니다. 어떤 내용으로? 바로 엔비디아와 그리고 그 외에 또 기업들이 엮여 들어올 거라고. 이 HBM 관련해서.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엄청나게 올랐죠. 그 낙수 효과가 좀 있으면 나타날 거야, 휴림 로봇으로. 자, 그래서 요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8289-5085로 문자 휴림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주신 분들께 한해서만 제가 요 내용들, 리포트 나올 내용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찌됐거나 저한테 요렇게까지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 저도 알거든요. 그래서 저도 함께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영상도 찍고 도움도 드리고 하는 겁니다. 저 또한 다른 종목들 지금 톡방에서 나갔습니다. SP시스템즈, 스맥 관련된 산업용 로봇 관련된 것들 왜 나갔겠어요? 지금 내용이 나오고 있다고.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냐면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또 스마트 공장 자동화 산업전이라고 해서 SFAW 요거 2024를 앞두고 있거든요. 요게 이제 공장 자동화라든지 이런 부분들 들어가는 건데 여기에 나올 겁니다. 내용들이 또 이게 이제 3월 27일부터, 자, 나와 있죠. 3월 27일부터 29일. 봐봐, 일정이 다 있다니까. 저는 이런 리포트 내용들을 다 받아보고 지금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올라간다 안 간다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다고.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영상 찍어서 남겨져 있겠지만 요거 올라가는지 안 가는지 제가 영상 다음에도 어떤 식으로 대응하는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나는 좋다, 네가 말하는 거 한번 들어보자, 한번 내가 눈으로 직접 보겠다, 8289-5085 휴림이라고 보내주셔서 저랑 함께 어떤 식으로 대응해서 과연 최고점의 매도를 얘가 하는지 안 하는지, 아니면 최저점에 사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가져가는지, 내용은 진짜 나오는지 한번 보시라고요. 직접 눈으로 보고 매매해 보시고 맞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평생 투자 파트너가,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니까 고민하고 계시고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제 다 포기하고 이제 팔려고 했는데 딱 영상 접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좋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문자 한번 보내주신 다음에 같이 한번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 총계와 자산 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1000종목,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